안녕하세요, 시온파파입니다. 오늘은 김제 광활면의 아반떼 에이치디 차량을 매입하러 왔습니다. 이 차량은 이천육 년도에 최초 등록이 됐고요. 이천칠 년형 모델입니다. 어, 지금 전반적으로 약간의 기스는 있는데요. 이 부분들은 제가 다 도색을 하고 또 광택 작업까지 완료해서 다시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 뒤쪽에 썬팅도 다시 해야겠네요. 하지만 이제 전체적으로 뭐 이제 찌그러진 곳이나 막 부식이 막 있고 그러지는 않습니다. 연식 대비 굉장히 깔끔한 차량이라 생각이 들고요. 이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에게 연락 주시면은 언제든지 자세한 정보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완벽하게 상품화 작업을 시켜서 다시 업로드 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